오늘은 2022년 3월 19일?
음.
네, 지금 올백치로 쓰신 지가 한 달은 좀 안 됐죠?
지난달 27일부터
아, 그러니까 좀 써보시니까 어때요?
좀 많이 좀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여기가 수북하게 덮여서 청춘이 돌아온 날이 있을 겁니다. 아, 사람들이 하도 가짜를 팔다 보니까 진짜는 믿지도 않는데 지금 이렇게 잘 보면은 한번 숙여보세요. 조금 더. 이제 염색 지금 안 하시고 있으니까 점점점 염색 안 해도 검해지는 것이 이제 보일 겁니다. 예, 오늘은 영상을 찍어놓고 이제 또 한 달이나 두 달 뒤에 한번 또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세계유친 여러분. 오늘은 2022년 8월 23일. 우리 그 올백치로 쓰신 지가 이제 6개월 되셨나요?
네.
예, 6개월 되셨는데 조금 고개를 약간 숙여 보시겠어요? 와, 진짜 많아지셨네. 염색 지금 안 하고 계시죠?
예.
야, 이거 새칸 머리가 나와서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예? 집에서 뭐라고 안 그러세요, 사모님이? 무슨 일을 꾸민 건지, 어? 왜 이렇게 새카만 머리가 난 거예요? 여기 지금 염색 안 한 데는 허연데 지금 새로 난 머리들 다 새카맣게 난 거 아니에요?
음.
어떠십니까? 살맛 나죠, 요즘에 조금. 음? 머리카락이 많이 굵어지기도 하고 숫자가 많아지고 참 처음 사진하고 보면은 비교가 되죠. 근데 사람들은 누구나 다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는데 그냥 하루아침에 다 뭐든지 성공하려고 그러는데 하루아침에 되는 건 없어요. 그렇죠? 오랜 시간을 두고 꾸준하게 썼을 때 이제 맨땅에 헤딩이 아니라 잔디밭이 많아지고 거기 공항의 활주로가 싹 없어지는 겁니다. 재밌죠? 요즘에?
네.
아니 어떻게 대답이 시원찮아요. 어떻게 예? 예? 안녕하세요 세계유친 여러분. 오늘은 2023년 2월 6일 봄이 이제 시작되는 시기에 왔습니다. 그런데 봄이 되면은 파릇파릇 살짝 돋지만 머리에 지금 머리카락이 새카맣게 돋아서 쭉 이렇게 고개 조금 숙여보세요. 예, 여우에서부터 보면 쭉 이렇게 내려와서 새카매졌지 않습니까? 많이 길었네요. 그 우리 실로암 박 대표님 머리 좀 길어진 소감이 어떠십니까?
바람에 날려서 아주 좋아요. 기분이 상쾌합니다.
예. 우리 저 만난 지가 꽤 됐죠? 조기 축구 할 때부터 한 30년 이상 됐죠?
<laughs> 예.
야, 그때부터 꾹꾹 계속 빠지다가 이제 한 1년 가까이 되죠? 이 올백치로 쓰신 지가.
예, 2월 28일입니다.
예, 그러니까 뭐 한 달 이제 만 1년 가까이 쓰셨는데 솔직히 좀 바르다 말다 그러셨죠?
예. 예.
예, 그래도 열심히 뭐 시간 나면 쓰시니까 그래도 좀 머리가 좀 풍성해지고 그래서 숫자가 많아졌어요. 근데 이제 사람이 욕심이라는 게 그냥 그 청년들처럼 시큼해졌으면 좋겠지 않습니까? 앞으로 한 1년만 더 투자를 하십시오. 하시면 정말 머리카락이 수북해지고 누가 봐도 청년이라는 소리 들을 겁니다. 하루아침에 청년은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닙니다. 갓난아기가 20년 이상 걸려야 청년이 되는데 머리카락도 그래도 세상에 아기가 나와서 1년 이상, 2년 이상 머리를 길러야 수북해지더라고요. 그만큼 머리카락이 금방 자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머리카락을 그냥 뭐 보름만 쓰면 새카매진다, 한 달만 쓰면 새카매진다, 그런 거짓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올백주로를 꾸준히 쓰시면 보시다시피 이렇게 점점 많아지고 굵어지고 숫자가 많아지면서 채워지는 축복받은 인생을 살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아이, 대답이 약해요. 그저 요 이마 지금 안경테 있는 게 쭉 내렸으면 좋겠죠?
<laughs>
<laughs> 근데 사람이 기대를 갖고 꾸준히 이제 하시면 충분히 그렇게 됩니다. 오늘 또 바쁜 시간에 또 이렇게 영상을 찍도록 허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감사합니다.